당도가 쑥쑥, 영양도 꽉꽉. 오늘은 보기만 해도 군침 도는 강원도 횡성 고랭지 대추방울토마토의 매력을 파헤쳐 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일부러 횡성산을 찾는지 그 이유가 궁금하다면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대추방울토마토는 기존의 동그란 방울토마토와 달리 대추처럼 길쭉한 타원형 모양을 가진 방울토마토의 한 품종입니다. 일반 방울토마토보다 당도가 높고 식감이 쫄깃하며 한 입에 쏙 들어오는 크기와 상큼 달콤한 맛 때문에 샐러드, 간식, 주스 등 다양한 용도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영양면에서도 뛰어나는데 비타민씨, 비타민 에이, 칼륨, 라이코펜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면역력 강화, 피부 건강, 암 예방, 다이어트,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강원도 횡성은 해발 오백 미터 이상의 고랭지로 낮과 밤의 큰 일교차 덕분에 토마토의 당도가 올라가고 과육이 더욱 단단하며 맛이 깊어집니다. 청정 자연 깨끗한 물과 공기, 병해충 발생이 적어 농약 사용이 최소화됩니다. 맞춤 재배, 수경 재배, 양액 설계 등으로 균일한 품질과 맛을 보장합니다. 직접 산지 배송 수확 후 바로 선별 발송에 신선함이 탁월합니다. 이러한 조건으로 횡성 고랭지 대추방울토마토는 일반 토마토보다 더 진하고 깊은 단맛을 자랑하며 아삭함과 향이 좋아 전국적으로 인기가 높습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먹는 것 외에도 다양한 요리로 활용될 수 있다. 대표적으로 샐러드, 볶음, 수프, 파스타, 마리네이드, 구이 등 다양한 방식이 있습니다. 토마토 샐러드는 신선한 토마토에 올리브 오일, 바질, 치즈, 견과류를 곁들여 상큼하게 즐길 수 있으며 고소함과 감칠맛이 강조됩니다. 방울토마토는 마리네이드 방식으로도 자주 사용됩니다. 방울토마토와 다진 양파, 드레싱 재료 올리브 오일, 발사믹 식초, 올리고당, 레몬즙 등을 섞어 숙성시키면 입맛을 돋우는 간단한 반찬이나 샐러드 재료가 됩니다. 볶음 요리에서는 토마토 달걀 볶음이 대표적입니다. 토마토와 달걀, 올리브유 등을 함께 볶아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내는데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활용한 파스타 소스 역시 기본적인 양파, 마늘, 올리브 오일, 허브와 함께 끓여내면 파스타, 피자, 라자냐 등 다양한 이탈리안 요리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 수프 요리에서는 신선한 토마토와 양파, 당근, 마늘을 버터에 충분히 볶은 뒤 물과 치킨 스톡 등을 더해 끓이면 부드럽고 영양가 높은 토마토 수프가 완성됩니다.
이 수프는 바게트나 크루통과 곁들여 한 끼 식사로 손색이 없습니다. 이 외에도 토마토를 반으로 잘라 올리브 오일, 소금, 바질 등을 뿌려 오븐이나 팬에 구워내는 구이 요리, 토마토와 다양한 채소, 견과류 등을 조합한 간단한 무침, 토마토를 활용한 김치, 솥밥 등 한식 조리법에도 자주 사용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토마토의 풍부한 맛과 함께 라이코펜 등의 영양소도 더욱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토마토를 맛있게 먹는 것도 좋지만 같이 먹으면 몸에 덜 좋은 음식들도 있어요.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아래 내용만 기억해두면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설탕이에요. 토마토에 설탕을 뿌려 먹는 분들 많죠? 하지만 설탕을 많이 넣으면 토마토에 있는 좋은 영양소, 특히 비타민 흡수가 줄고 혈당이 급격하게 오를 수 있어요. 특히 당뇨나 혈당이 신경 쓰이는 분들은 그냥 신선한 맛 그대로 즐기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로 해산물이에요. 토마토와 해산물을 함께 먹는 요리는 꽤 많지만 사실 영양학적으론 별로예요. 토마토의 산성 성분이 해산물에 있는 칼슘철 분아연 같은 미네랄 흡수를 방해하고 위가 약한 분들은 속쓰림이나 소화 불량이 생길 수 있어요. 고구마도 같이 먹지 않는 게 좋아요. 고구마의 식이섬유와 토마토의 산이 만나면 가스가 차거나 배가 더부룩해질 수 있어요. 특히 두 가지 다 위산 분비를 촉진해서 평소 속이 약한 분들에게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마트에서 익지 않은 푸른 토마토도 함께 먹지 않는 게 좋아요. 덜 익은 토마토에는 솔라닌이라는 독성 물질이 있어서 몸에 해로울 수 있으니 되도록 잘 익은 빨간 토마토만 드세요. 오이 같은 음식도 토마토와 비타민씨 흡수를 떨어뜨릴 수 있으니 한 번에 계속 같이 먹는 건 피하는 게 좋아요. 사실 평소에 부담 없이 먹던 조합이지만 꼭 건강에 신경 써야 할 분들이라면 이런 점만 가볍게 챙겨보세요. 이 정도만 기억해두면 토마토도 더 맛있고 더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맛과 건강, 그리고 신선함까지 모두 잡은 강원도 횡성 고랭지 대추방울토마토. 여러분도 오늘 한번 맛보시면 그 차이를 확실히 느끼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다음에도 더 신선한 정보로 만나요.